먼저 중요한 거는 감을 잡는 게 중요하죠. 아, 이렇게 하면 들어, 잘 들어가는구나 라는, 그 다음에 이렇게 공이 카트볼이 왔을 때 카트 회전이 조금 강하게 올 수도 있고 조금 공이 풀려서 약하게 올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 이제 맞추는 방법이 약간은 타점이, 자, 다음 단계로 이 커트스트록 연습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커트스트록 연습을 하실 때는, 자, 백스윙을 먼저 직각에서 라켓을 이십 도 정도 하늘로 보게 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올려서 라켓을 준비하신 다음에, 자, 공을 떨어뜨리실 때는 라켓 앞에 가까이 한 뼘 안쪽에 이렇게 떨어뜨리시면 돼요. 떨어뜨리신 다음에 앞으로 보내시는데, 이때 주의하실 거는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끊어서 스윙을 맞을 때 임팩트를 너무 강하게 주시려고 스윙을 탁 이렇게 끊는 느낌은 조금 피하시고, 먼저 중요한 거는 감을 잡는 게 중요하죠. 아, 이렇게 하면 들어, 잘 들어가는구나 라는 감이 먼저 오면 스윙도 이제 자신 있게 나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임팩트도 강해지겠죠. 그런 단계를 밟으셔서 연습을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공이 카트볼이 왔을 때 카트 회전이 조금 강하게 올 수도 있고 조금 공이 풀려서 약하게 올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럴 때 이제 맞추는 방법이 약간은 타점이 달라져요. 타구점이.
카트 공이 좀 강하게 왔을 때는 살짝 감쌀 때 정중앙에서 살짝 아랫부분, 어, 약간 아랫부분을 정중앙에서 약간 아랫부분을 감싸듯이 이렇게 조금 더 굴려주는 느낌을 약간 더 주시는 느낌이 좀 더 안정적이고요. 왔는데 커트볼이 조금 풀려서 오는 것 같다. 풀려서 온다 하면 준비는 똑같이 하시되 맞을 때 살짝 정면에 가깝게, 예, 숙여주시면 안 되겠죠. 카트니까. 어, 숙여주시면 걸리니까 카트가 아무리 풀려도 정중앙에 때리는 느낌보다는 살짝 밑에를 감는 느낌으로, 감싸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어쨌든 카트는 풀리든 강하게 오든 풀려서 오든 카트 회전이 먹고 있으니까요. 그걸 그냥 포핸드 치듯이 탁 때려버리면 걸릴 확률이 높아지겠죠. 카트는 약간은 굴려준다. 어, 카트가 좀 약하게 와도 약간은 라켓으로 이렇게 살짝 앞으로 굴려준다는 느낌을, 그런 감을 조금 자꾸 익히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감을 잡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연습을 하나, 하나, 둘 하시고 제자리. 항상 제자리로 오는 연습도 연습하실 때도 이렇게 하나, 둘, 자, 하나, 제자리. 자, 치시고 공 따라가는 거 보시면서 다시 제자리, 하나, 제자리. 이렇게 연습하시면 게임 하실 때 이런 작은 습관 하나가 어, 많은 좋은 플레이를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나, 하나, 둘 하시고 제자리.
자, 멈춰놓고 앞으로. 오, 좋아요. 좋아졌어. 자, 밑으로 놓주고 팔 힘 빼고 슬쩍 늘주세요. 늘주고 옆으로 늘주지 말고 밑으로. 자, 하나. 살짝 뒤집어서 내리고. 하고.
자, 하나 제자리.
하나 제자리.